르노 이 테크 구매 희망 오만 명 이상. 레트로 스타일의 재해석 유행, 소비자 선호 뚜렷. 사실상 르노 클리오의 후속 역할. 최근 르노는 전기차 전용 신차 르노 이 테크 구매 의사를 밝힌 예비 오너는 오만 명에 이른다고 밝혔다. 또한 본 계약은 오월부터이며 신차 출고는 빨라야 구월 시월이 될 것이라 언급하는 등 해당 신차의 인기를 간접적으로 내비쳤다. 르노오는 엔트리급 소형 전기차다. 시작가는 이만 오천 유로 이만 칠천 달러 삼천육백만 원부터이며 트림별 모터 성능과 배터리 용량을 세분화해 선택지를 늘렸다. 그동안 르노의 소형 전기차 포지션은 국내에도 출시한 바 있는 조에조이였다. 그러나 출시한 지 십여 년이나 지나 타사 경쟁 모델 대비 상품성에서 밀리는 모양새다. 이런 이유로 소형 모델인 클리오와 조에 역할을 르노 이 테크가 할 예정이다. 또 연식이 오래된 르노 소형차를 르노 이 테크로 전환시킬 것이라는 목표도 가지고 있다. 성능은 무난한 수준, 가격 생각하면 적당. 르노 이 테크에는 세 가지 싱글 모터가 선택지로 제공된다. 최신 에이엠피알 스몰 플랫폼을 기반으로 구십오 피에스, 백이십이 피에스, 백오십 피에스의 출력을 낼 수 있다. 배터리 역시 두 가지 타입을 선택할 수 있는데 사십 케이더블유에이치 또는 오십이 케이더블유에이치의 두 가지 배터리 옵션을 제공한다. 오십이 케이더블유에이치 모델 기준 최대 사백 킬로미터 더블유엘티피 이백사십구 마일 주행거리를 기록하며 배터리 전력을 끌어다 사용할 수 있는 브이이지 기술도 지원한다. 충전 속도는 사십 케이더블유에이치 기준 팔십 케이더블유급, 오십이 케이더블유에이치 기준 백 케이더블유급 급속 충전을 지원한다. 디자인은 유니크. 경쟁 모델 이길 수 있을까? 르노 이 테크의 디자인은 르노 오클래식 모델의 디자인을 계승하면서 요즘 트렌드에 따라 재해석했다. 흔히 뉴트로 디자인이라 부르기도 한다. 주요 파츠로 보닛 상단의 충전 지시기, 눈동자처럼 생긴 헤드램프, 수직으로 설치된 리어 램프 등이 눈에 띈다. 또한 아로 터보에서 영감을 받은 후방 펜더 패널 디자인은 핫해치다운 모습을 제공한다. 내부 디자인은 레트로 요소와 현대적인 요소가 결합되어 있으며 대형 구글 powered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다기능 스티어링 휠이 특징이다. 이러한 요소들은 새로운 르노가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독특한 모델임을 보여준다. 경쟁 모델은 유럽 기준 폭스바겐 아이디 이와 푸조 이 이백팔이며 국내에 출시할 경우 코나 일렉트릭 니로 이브이가 될 전망이다.